안녕하세요, 미래소년입니다. 오늘은 2021년 10월 15일 금요일입니다. 금요일. 장은 시작했고요. 5분 지났고 어제 사놨던 대원화성이 5% 빠졌네요. 천천히 보면서 장을 대응하겠습니다. 평가손익은 이렇게 됐었는데 또 이렇게 빠졌죠? 네, <laughs> 그렇습니다. 네, 오늘도 뭐 금요일이라 그렇게 빨리 끝낼 것 같습니다. 뭐 오전장에만 하니까 저는. 자, 커피 한잔 먹으면서 천천히 볼게요. 자, 볼까요? 또 이게 음악이 없으니까, 그죠? 새로운 음악을. 너무 큰가? 좀 크네요. 요 정도 좋은 것 같은데요. 네, 좋아요. 대원화성 올라가야 되고요. 커피 한잔 먹으면서 좀 보겠습니다. 오늘은 뭐 지금 에너지주가 또 GSE, 중앙에너비스, 대성에너지 뭐 이런 애들, 그리고 뭐 해운주들, 그리고 소형 원전들, 한전산업, 서전기전, 우진, 에너토크, 알루미늄 애들, 조일, 삼화, 뭐 남선, PJ메탈, 아연은 한일화학, 고려아연, 요런 정도? 잠깐만요. 비트코인이 어떻게 됐어요? 야, 올라갔나 보네. 또 5700이 갔네요.
자, 대원화성 회복하고 있네요. 좋습니다. 어저께 국전약품이 상갔었네요. 조금 오전에 좀 왔다 갔다 하나지만 흥아가 다시 상을 갔네요. 또 흥아에 눌렀다가 다시 또 가려나? 이 생명자원도 상 갔고, 한일화학 어저께 괜찮았던 게 대원화성도 나쁘지 않았는데 거래량 많이 터졌는데 팜스토리도 많이 터졌네요. 어저께. 신원 국전이 은근히 잘 가네요. 제가 7월 정도에 보고 있었거든요.
기다려 볼게요. 대원화성은 충분히 올릴 수 있는데, 그죠? 아, 국전약품이 갭이 많이 떴네요. 5%. 흥아가 또 이 형이 어저께 조금 들썩들썩 하더니만 상 붙여버렸네. 이것도 따상을 갈 수 있으려나 모르겠습니다. 좋습니다. 대원화성. 역시 금요일이라 조용하네요. 예, 금요일이라 많이 조용합니다. 커피 한잔 먹으면서 천천히 대응해 볼게요.
대원화성 나쁘진 않아. 힘이 좋아요. 지금 괜찮은데 또 어떻게 올라갈지 모르겠어요. 신고가거든요, 지금. 7,000원대가 7,000원 뚫으면 오늘 어떻게 될지 모르고요. 지금 그런 것 같아요. 오늘 진짜 상가만 날아가는 거다 이거예요. 얘는 진짜 1%라 어떻게 날아갈 수 없고 한 5% 10%까지는 가야 될 것 같은데요. 대원화성. <clears throat> 그러길 바라며 쭉. <clears throat> 아, 오늘 매도세 매수세가 있는 쭉 들어오는 게 별로 없네요. 역시 목요일 날이 가장 괜찮은 것 같아요. 보성도 지금 고개를 들었네요. 6월 달에 쭉 올리다가 7월부터 빼기 시작해가지고 또 7, 8, 9 뺐는데 지금 살짝 고개를 들었네요. 수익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삼성중공업 뭐가 있네요. 그죠? 팜스토리 또 곡물이 또 들썩들썩하네요. 어저께 여기가 거래량이 터져가지고 이거 물량이 많거든요. 여기 벽이 많아요.
네, 빠빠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5% 손절 치고요. 지금 볼게요. 아, 한국 BNC 많이 올리네요. 에너토크, 일진파워, 서전기전. 와, 헬로비전 오랜만에 보네요. 팜스토리 힘 보세요. 커피 한잔 먹고 끝! 끝!
그 이야기가 보이는데, 자, 서전기전 어떻게 할 것인가? 9%거든요. 9%. <clears throat> 음악 소리가 좀 큰 것 같습니다. 음악 소리가 큰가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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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 커서 줄였습니다. <laughs> 일진파워 상필이네요. 에코캠. 서전기전 왜 힘이 없을까요? 자, 이 급등주 시작은 뭘 말하는 걸까요? 고개를 살짝 들었다는 얘기죠. 밑에서. 네, 토탈소프트 같은 경우도 그렇고, 우진이 계속 지금 올라오네요. 우진이 저 두꺼운 벽을 뚫으면 대원화성, 네, 갈 것 같더라고요. 하, 참 이게 참 주식이 어려워요. 팔면 올라가고 갖고 있으면 떨어지고.
뒤따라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그죠? 이게 자, 느끼고 있습니다. 또 뭘 잘못했는지. 분명히 아까 올라가면 신고가 7,000원까지 올라가면 신고가인데 이게 무섭게 올라갈 것 같기도 한데 또 무섭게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. 볼게요. 그래서 이 스캘핑 같은 경우는 단타는 이렇게 많이 하면 안 되고 좀 지켜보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매수세와 매도세를 잘 보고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. 태어나서 출근을 늦게 했네, 이 형들이.